팔 강부터 심화과정이라고 합니다. 기초과정을 모두 이수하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육친 중에 친구를 의미하는 육친은? 이 번 다음 육친 중에 칠살이라고 하는 육친은? 이번 팔 강에선 지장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장간은 무극에서 태극으로 분화돼서 다시 천지인으로 구분되고, 쉽게 설명하면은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하면 지장간은 지지에도 천간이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장간은 여기, 중기, 정기로 나누어집니다. 축월로 예를 들어서 여기에 계수가 구 일, 중기에 신금이 삼 일, 기토가 십팔 일입니다. 결론적으로 자월은 전부 수, 축월은 전부 토, 인월은 전부 목이 아니라 축월도 구 일간 수의 기운을 담고 있고 인월도 칠 일간 토의 기운을 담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지에서도 그걸 시간 단위로 여기, 중기, 정기까지 나누면서 시지에서도 두 시간인데 그걸 또 여기, 중기, 정기로 나누면은 분초까지 가는데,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은 육 강에서 설명한 십이운성에서 뱃속에서 착상하는 시간까지 운명 감정에 도입될 뿐더러 불가능에 가깝 또는 과도한 집착에 가깝습니다. 영향력도 미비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월에서 일, 여기, 중기, 정기로 나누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통근. 통근이란 천간에 있는 것이 지지에 지장간에 비겁이나 인성이 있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토가 있고 오화가 있으면 오화의 지장간이 병화, 기토, 정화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를 통근했다고 합니다. 인성은 통근에도 비겁보다는 수치상 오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인성은 생애주기 때문입니다. 일간이 월지에 통근하는 것을 등령, 당령했다고 말합니다. 통근을 보는 순서는 월, 년, 일, 시 순으로 봅니다. 통근했다면 강하다고 판단하고 반대로 무근하면은 약하다고 강약을 판단할 때 활용합니다.
통근은 정기, 중기, 여기 순으로 봅니다. 천간에 여기에 통근하면 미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근 안 한 것보단 좋습니다. 그리고 통근은 신강사주인지 신약사주인지 판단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용신을 잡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사주의 주인이 일간이 양간인지 음간인지 따라의 변동이 있습니다. 양일간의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묘, 병오, 경오, 기묘 이런 사주가 있다고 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장간의 통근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기토하고 오화하고 통근되어 있습니다. 일간은 무근합니다. 경금일간인 칠살인 병화와 정관인 정화에 둘러싸여 있고 년지와 시지에는 재성인 묘목이 칠살을 생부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인수기토만 없으면 종살격입니다. 신약사주입니다. 여기서 종살격이란 종격사주 중에서 정관과 편관으로 주로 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식의 사주를 과연 종격으로 봐야 되냐입니다. 아쉽게도 종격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일간은 죽어도 개헤엄치지 않는다고 흔히 이야기하듯이, 그리고 약하게나마 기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주를 생해주는 기토가 용신이 되고 용신을 도와주는 금이 희신이 됩니다. 이 사주를 설명하면 종살격은 아니지만 관이 많은 사주라서 관살혼잡입니다. 관살혼잡이란 흔히 정관과 편관이 같이 있음을 의미하는데, 남자는 사회활동에 장애가 따르고 여자는 남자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며 관이 많으면 살이 되고 신약으로 이어집니다. 일대운부터 을사, 갑진, 계묘, 임인, 신축, 경자입니다. 초년의 관살혼잡의 힘이 보태는 목생화가 오기 때문에 학업 부진하고 부모와의 마찰, 가정 부마로 이어집니다. 삼사대운부터 계수, 임수로 병화를 칠살을 극하여 관살혼잡을 면하게 됩니다. 활로가 무난해지고 출세의 여의가 됩니다. 오대운부터 신축이 오면서 금운과 토운이 오면서 안정기에 들어섭니다. 음일간을 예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임인, 정미, 기묘, 을해 란 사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간 기토가 월지 미토의 정기에 통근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온통 관살에 해당하는 목입니다. 연간과 월간은 정임 합목이 되고 시간도 목이며 지지는 해묘미가 삼합이 돼서 목이 됩니다. 그리고 일간은 음일간입니다. 그래서 종살격으로 기울어집니다. 보통 신약사주는 인성과 비겁이 용신이 되고 희신이 되지만 종살격이 돼서 왕성한 칠살이 용신이 되고 칠살을 도와주는 재성이 희신이 됩니다.
투출. 투출이란 지지에 있는 지장간에 천간에 있음을 말합니다. 투출은 정기를 우선으로 간주하고 그 다음 중기, 여기 순으로 보면 됩니다. 투출 여부는 사주 감정에서 격국을 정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해수의 지장간에 여기, 중기, 정기가 무토, 갑목, 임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가 투출된 경우에는 정기를 우선으로 보고 중기, 여기 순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우선으로 보는 것은 월지입니다. 월지가 가장 강하기 때문에 월지 투출 여부는 필히 봅니다. 물론 월지만 투출 여부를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축, 무술, 계미, 임자 이런 사주가 있습니다. 계수일간이 술월에 출생했고 월지 수토의 지장간 정기와 무토의 여기 신금이 천간에 투출했습니다. 무엇을 우선으로 투출해야 된다고 할까요? 네, 바로 정기를 우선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정기는 정관이므로 전관격이 성립되겠습니다. 만약에 투출한 무토를 극하는 식상인 목이 있으면 전관격이 파격돼서 여기인 신금이 편인격이 됩니다. 자묘오유는 천간에 있든 없든 투관된 걸로 봅니다. 그 이유는 중간에 있는 이들은 힘이 세기 때문입니다. 해묘미 목국, 인오술 화국, 사유축 금국, 신자진 수국, 인신사해 역마, 자오묘유 도화, 진술축미 화개인데 중간에 있는 도화는 힘이 셉니다. 물론 기륭을 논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용신, 지장간, 형충파해 중에서 뭐부터 설명할까 했는데 전부 다 퍼즐처럼 겹쳐져 있어서 지장간, 통근, 투출 먼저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다 하고 독학하는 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하는 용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